노력 없이 운이 따르는 사람들의 비밀 감각 3가지. 기회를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행운의 심리학. 안녕하세요. 네잎클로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인생에 행운을 가져다 줄 메시지를 가장 먼저 받아보세요. 자, 주변을 둘러보면 유난히 운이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정말 운명적으로 타고난 걸까요? 아닙니다. 행운은 노력 없이 기회를 포착하는 특별한 감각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증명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당신의 삶의 기회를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행운의 비밀 감각 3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 비밀을 알면 당신도 네잎클로버처럼 행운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비밀 감각은 세렌디피티 탐지기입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새로운 자극에 끊임없이 노출됩니다. 행운은 익숙한 루틴 밖에서 터집니다. 매일 같은 길로 출퇴근하고 같은 사람들만 만나면 뇌는 새로운 기회를 탐지하지 못합니다. 뇌가 게을러지는 거죠. 감각훈련법. 작은 일탈을 시도하세요. 평소 안 가던 카페에 가보세요. 관심 없던 분야의 책을 딱 10분만 읽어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약한 연결고리를 만들어 예상치 못한 정보나 사람을 만나게 합니다. 행운은 이 약한 연결고리에서 가장 잘 발생합니다. 두 번째 비밀 감각은 긍정적 기대 필터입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고 무의식적으로 믿습니다. 이 긍정적인 기대가 뇌의 기회 탐지 필터를 설치합니다. 남들이 무심코 지나치는 사소한 정보나 우연한 제안도 이들은 나를 위한 기회로 인지합니다. 감각훈련법. 매일 아침 거울을 보고 오늘 나에게 분명 행운이 올 것이다 라고 딱 3번 외치세요. 이 긍정적 기대가 확증 편향을 유발해 뇌가 실제로 행운을 찾도록 지시합니다. 믿는 대로 보이고 보이는 대로 행동하게 만드는 강력한 심리 기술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비밀 감각은 빠른 회복 반사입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나쁜 일이 생겨도 그 상황에 오래 갇혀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좌절 대신 배울 점을 찾고 즉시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나쁜 운에 오래 머무를수록 다음 행운을 탐지할 에너지를 잃습니다. 감각훈련법. 나쁜 일이 생겼을 때 딱 10분만 분노하거나 좌절하세요. 10분 후에는 타이머를 끄고 스스로에게 이 나쁜 경험이 나에게 알려주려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를 질문하세요. 회복 탄력성이 행운의 핵심입니다. 빨리 털고 일어나야 다음 문을 열 수 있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여러분, 행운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배운 3가지 비밀 감각, 세렌디피티 탐지기, 긍정적 기대 필터, 빠른 회복 반사로 당신의 운명을 스스로 바꾸세요. 당신의 삶에 네잎클로버처럼 눈부신 행운이 가득하기를. 저는 다음에 다시 당신의 마음에 힘을 실어줄 좋은 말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